어, 먼저 이렇게 제가 좋은 교회에서 태어나 자라고 잘 성장하여서 목회자로 부름을 받아 사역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또한 제가 잘 자라고 성장하여서 영동중앙교회에서 목회자로 섬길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고 이를 위해 기도해 주신 어, 영동중앙교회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너무 감사드리고 감사드립니다. 어, 여호수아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때부터 약속하신 땅을 정복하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말씀을 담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말씀은 이스라엘의 국가의 영토 확장의 역사 이야기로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여호수아의 말씀을 통해 여호수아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을 어떻게 정복했는지에 대해 묵상하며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땅, 새 가나안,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정복할 수 있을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그 정복하는 믿음의 여정에 있어서 우리가 어떻게 그것을 잘 감당할 수 있을까에 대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오늘 여호수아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정복하기까지 그 믿음의 여정을 감당할 힘과 능력을 얻게 되는 이 자리에 오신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저희는 이미 여호수아의 말씀을 적어도 한 번씩은 접해보았기 때문에 여호수아가 성공적으로 가나안 땅을 정복했고 그 땅에 정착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사십 년간의 광야 생활의 막바지에 모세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로 세움을 받았고, 그는 이스라엘과 약속의 땅으로 건너가서 여리고성 전투를 시작으로 가나안 땅 정복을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땅을 골고루 분배하여 성공적으로 그 땅에 정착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호수아를 볼 때 모세의 뒤를 이어서 성공적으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사역을 감당해낸 하나님의 종의 모습으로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여호수아는 모세의 영적 권위를 물려받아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통치했고 다스렸으며 결국 모세처럼 하나님의 종으로 인정받는 그런 훌륭한 이스라엘의 지도자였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여호수아서 일 장에서 보여지는 그런 여호수아의 모습은 우리가 알고 있는 훌륭한 지도자, 하나님의 종 여호수아의 모습은 아닙니다. 또한 여호수아 일 장의 분위기는 여호수아, 여, 여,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가나안 땅을 정복, 정복할 것만 같은 그런 패기 넘치는 분위기보다는 조금 무겁고 처지는 분위기로 시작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서 일 장 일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여호와의 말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여호수아서 일 장 일 절의 본문은 모세가 죽은 후에 라는 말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여호수아의 사역의 시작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십 년간 잘 통치하고 다스렸던 민족의 훌륭한 지도자 모세의 죽음으로 시작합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해내었습니다. 그리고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대면하여 율법을 받았고 이스라엘과 사십 년간의 길고 긴 광야의 방황의 시간을 잘 견뎌낸 후에 가나안 땅을 앞두고 있는 그 모압 땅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이끌어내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훌륭하게 잘 이끌었던 이스라엘 지도자 모세가 가나안 땅을 코앞에 두고 죽게 되었습니다. 이 상황만 두고 보면 결코 좋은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또한 본문에서 모세를 여호와의 종이라는 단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모세의 수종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모세는 여호, 여호와의 종이라는 단어로 표현하고 있으면서 새롭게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되는 여호수아는 모세의 수종자로 표현하고 있다는 것은 여호수아를 모세와 동등한 권위로 대하지 않고 모세의 권위 아래에 있는 그런 것으로 인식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신명기 삼십사 장 십 절과 십이 절에서 십 절에서 십이 절까지 나타나는 모세에 관한 마지막 평가에서도 모세는 감히 여호수아와 비교할 수도 없는 존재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후에는 이스라엘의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하였나니 모세는 여호수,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아시던 자요 여호와께서 그를 애굽 땅에 보내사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땅의 모든 이적과 기사와 모든 큰 권능과 위엄을 행하게 하심에 온 이스라엘 목전에서 그것을 행한 자이더라. 신명기 삼십사 장 말씀은 모세의 기적들과 이적들을 비롯하여서 모세의 행적들을 나열하며 모세가 죽은 후에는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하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모세 이후에는 모세 이후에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된 여호수아는 모세의 권위 아래에 있음을 말하며 모세와는 감히 비교도 할 수도 없는 그러한 존재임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여호수아서는 본문을 통해서 이스라엘은 가나안 정복을 앞두고 있는 가장 중요한 국면에 있지만 이스라엘은 사십 년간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지도자 모세를 잃었고 모세 이후에 새롭게 세워진 지도자 여호수아는 모세의 권위를 따라가지 못하는 상황임을 보여주며 여호수아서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서 일 장 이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모세의 죽음을 재해석하시며 여호수아에서의 분위기를 반전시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서 일 장 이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내 종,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내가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이제 라는 단어가 저에게는 이상하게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모세가 죽은 사건은 여호, 여호수아에게 있어서 두려움과 걱정으로 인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만드는 사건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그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여호수아에게 모세가 죽은 것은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모세가 죽은 이때, 그리고 갓 세워진 지도자 여호수아가 모세의 권위를 따라가지도 못하고 있는 이때에 이 시기를 직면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시기가 두렵고 걱정할 수밖에 없는 시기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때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때부터 이어져 왔던 그 땅의 약속을 성취시켜 주시는 그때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 하나님께서 계획하셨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상황을 보지 말고 이 모든 상황을 인도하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이전에 아브라함에게 하셨고 출애굽 일 세대에게도 하셨었던 그 땅의 약속을 다시 한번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여호수아서 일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헷 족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하나님께서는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주었노니 라는 단어는 완료형 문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완료형 문법을 사용하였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땅을 이미 이스라엘에게 주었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조주 되시고 온 땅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시며 이미 이스라엘에게 이 땅을 선물로 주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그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을 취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주신 그 땅을 차지할 수 있게 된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죽은 이때 어떻게 보면 절망적이고 좌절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때가 하나님께서 약속을 이루시는 계획하신 때라고 말씀하시며 상황이 아니라 그 상황 너머에 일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바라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자신이 이스라엘에게 약속의 땅을 이미 선물로 준 온 땅의 창조주 되시고 온 땅을 다스리시는 분이심을 말하며, 그렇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고 근심하지 말고 이제 일어나 믿음으로 내가 네게 이미 선물로 준 그 땅을 차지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똑같이 말씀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살펴보면 각자의 삶의 상황과 환경에서 고난으로 인해 어렵지 않은 사람은 없는 것 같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각자의 상황과 환경에서 그리고 각자의 연령에 따른 그런 문제들로 인해 고난을 겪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경제적인 문제로, 어떤 사람들은 관계의 문제로, 그 외에도 각자의 환경에서 처해지는 문제들로 인해 모든 사람들은 삶에서 고난을 겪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고난을 겪고 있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겪고 있는 그 고난의 상황 너머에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라. 하나님께서는 비록 우리의 눈에 보이는 상황을 속 시원하게 해결해 주시고 우리의 생각과 뜻대로 변화시켜 주시는 않을지 몰라도 그 고난의 상황들을 넘어 이미 일하고 계시고 결국 하나님의 약속 안에서 우리를 승리의 길로 인도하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여정들은 그 여정들은 모두 마친 이후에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새 가나안, 하나님께서 이미 선물로 주신 그 하나님의 나라를 차지하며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 평강과 참 안식 안에 거할 것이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상황 너머에 있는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하나님께서 이미 선물로 주신 그 땅을 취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그 말씀을 믿고 그 땅을 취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닌 것을 우리는 삶을 통해서 경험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사실은 여호수아의 전에 이미 같은 상황에 같은 약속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약속의 땅을 취하지 못했던 그런 출애굽 일 세대의 모습을 보면 우리는 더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출애굽 일 세대는 아브라함 때부터 이어져 온 하나님의 약속을 몇 번이고 받았지만 그럼에도 가나안 땅 앞에서 하나님을 믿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자신들을 데리고 나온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였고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 일 세대가 죽을 때까지, 모두 죽을 때까지 출애굽 일 세대 사십 년간 광야에서 방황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우리의 삶의 경험을 미루어 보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을 취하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아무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지만 우리는 눈에 보이는 상황과 환경은 변하지 않고 우리의 생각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이 우리에게 찾아올 때 우리는 그 상황 너머에 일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 우리에게 승리를 약속하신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나라는커녕 이 세상 속에서 나의 안위조차 보장받지 못할 것 같은 생각에 우리는 두려움과 근심에 빠지게 되는 것을 우리는 삶을 통해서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연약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을 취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취하기까지 그 믿음의 여정을 걸어나갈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가나안 땅을 약속하시며 오 절에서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그의 능력과 약속을 되뇌이신 후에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강하고 담대하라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비록 전쟁을 앞두고 있는 여호수아이지만 하나님께서 강하고 담대하라는 것은 전투 시에 정신을 바짝 차리고 대담무쌍하게 행동하라는 표현이 아닙니다. 이는 하나님을 강하게 신뢰하며 하나님만을 의지할 것을 명령하는 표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에게 선물로 주신 하나님에 대한 반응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강하고 담대하라는 명령은 칠 절의 말씀에서 더 자세히 설명되고 있습니다. 본문의 말, 본문의 칠 절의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강하고 담대하라는 명령은 강하고 담대하여 하나님의 율법을 지켜 행하라 라는 말씀으로 이어집니다. 우리는 흔히 율법을 지킨다고 생각하면 율법에 나와 있는 규칙과 규범을 지켜야 한다는 말씀으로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본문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율법이라는, 율법이라고 번역된 단어에 대한 오해를 풀어야 합니다. 본문의 율법이라고 번역된 히브리어는 토라라는 단어입니다. 토라는 흔히 율법으로 번역되지만 사실상 토라라는 원어는 지켜야 할 규칙이나 규범이 아니라 일반적인 가르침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토라는 모세의 가르침, 즉 모세 오경을 가르치고 있다는 것을 말씀, 말하, 말, 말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모세 오경은 어떤 책입니까? 우리가 읽고 있는 모세 오경은 단순히 율법전서가 아닙니다. 단순히 율법만 나와 있는 책이 아닙니다. 창조부터 족장들의, 족장들의 약속, 그리고 애굽에서의 종노릇, 그리고 출애굽에서의 구, 출애굽하신 구원, 그리고 시내산에서의 언약, 그리고 광야의, 광야, 광야의 여정을 거쳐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분의 백성을 이끌어 오셨는지를 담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결국 토라는 모세오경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존재, 이스라엘의 정체성, 즉 창조는, 창조주는 누구이신지, 우리를 다스리시는 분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은 누구신지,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나와 있는 그런 가르침으로 해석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율법을 지켜 행하라는 말을 해석할 때 단순히 규칙과 규법을 지켜야 한다는 말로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모세 오경을 통해서, 더 크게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존재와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을 기억하게 하시며 우리가 믿고 신뢰해야 할 분은 오직 하나님, 그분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말로 해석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할 때 약속의 땅을 차지하는 그 믿음의 여정, 온, 그 믿음의 여정을 온전히 걸어가며 끝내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의 구원 안에서 형통케 되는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강하고 담대함을 얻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정복하는 여정을 걸어가는 가운데 두려움과 걱정에 빠져서 하나님의 약속을 잊게 만드는 그런 고난의 순간에 어떻게 하면 강하고 담대하여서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고 우리를 인도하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정체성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는 우리는 강하고 담대함을 얻기 위해 이전에 우리의 삶에 역사하셨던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여호수아 오 장 오 절 일 장 오 절 육 절 말씀을 통해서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니 강하고 담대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호수아, 여호수아는 모세의 수종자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호수아는 모세와 가까이 지내며 모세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을 가장 가까이에서 경험한 사람이었습니다. 애굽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하나님, 어떤 역경과 위기 속에서도 모세를 붙드시고 그를 굳건히 세우신 하나님, 사십 년간의 광야 생활 동안 이스라엘 백성을 지키시고 인도하셨던 하나님, 여호수아는 모세의 수종자로 있으며 이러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다스리심을 분명히 보고 경험하였습니다. 특히 많은 전쟁을 앞두고 있는 여호수아에게 르비진 전, 르비딤 전투에서의 기억은 특별했을 것입니다. 르비딤에서의 이스라엘과 아말렉과 전투에서 여호수아에서, 여호수아는 전장에서 싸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상황이 벌어졌습니까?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아론과 훌은 모세의 옆으로 가서 그의 손을 받쳐주었고, 그로 인해 여호수아는 그 전장에서 아말렉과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여호수아, 여호수아는 이 경험을 통해서 모든 전쟁은 오직 하나님께만 속한 것이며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에는 한계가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경험을 했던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가 모세와 함께하며 지금까지 경험했던 하나님, 너가 기억하는 그 모세의 하나님이 너와도 함께할 것이다. 그렇게 여호수아에게는 지금 모세와 함께하시며 모세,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셨고 인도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말씀이 가장 확실하고 가장 안전한 보장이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보여주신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우리의, 우리가 지금 기억해야 할 우리의 삶 가운데 경험했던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 죄로 더럽혀진 우리를 위해 자신의 하나밖에 없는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자신의 아들을 죽이셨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자신의 아들까지 버리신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그렇게 구원하신 주님께서는 우리가 결코 죽도록 내버려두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까지도 그렇게 우리의 삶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지 않았습니까? 우리를 그분의 은혜 안에서 지금까지 지켜주시지 않았습니까? 이 사실이 우리에게도 가장 확실하고 안전한 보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우리를 구원하셨던 그 하나님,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를 구원으로 이끌어, 이끌고 계셨던 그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의 삶 가운데 일하셨던 그 구원의 하나님을 기억할 때 우리는 강하고 담대함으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하나님의 나라를 정복하는 믿음의 여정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강하고 담대함을 얻기 위해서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일 장 오 절 육 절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호수아는 모세의 실수를 보았습니다. 모세는 므리바에서 백성들이 물을 달라고 하자 하나님의 명령과 다르게 바위를 두 번 두들겨 물을 내었고, 그 사건은 그 사건을 통해서 모세는 가나안 땅을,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벌을 주셨지만 결코 모세를 떠나거나 모세를 버리시지 않았습니다. 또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의 실수도 보았습니다. 이스라엘 출애굽 일 세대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께서 아브라함 때부터 약속하셨던 그 약속의 땅을 눈앞에 두고 있었지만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여 그 땅을 정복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래서 출애굽 일 세대는 사십 년간 광야에서 방황을 하였고 결국 가나안 땅에도 들어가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믿음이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이지만 그들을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고 결코 버리지 않으시고 지금까지 그들을 이끄셨으며 지금도 여호수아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강하고 담대함으로 하나님 앞에 반응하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여호수아는 이처럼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떠나지 않으시고 버리지, 버리지 아니하시며 그들이 강하, 강하고 담대함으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돌아오기를 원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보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앞으로 신실하심으로 자신과도 함께 하시며 결코 자신을 버리거나 포기하지 아니하실 것이라는 것을 믿을, 믿었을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이 믿음이 있습니까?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으십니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 범죄한 우리를 결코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고 우리를 구원으로 이끌어 주셨습니다. 또한 지금도 여전히 죄 앞에 무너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우리의 모습이지만 그럼에도 우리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에 우리를 결코 포기하지 아니하시며 그, 끈, 그 무엇도 끊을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은 우리를 지금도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부르고 계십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구 절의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름이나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우리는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세상 그 무엇도 끊을 수 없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우리는 그것을 기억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사단의 권세도 우리 안에 뿌리 깊은 죄악의 본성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서는 끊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우리가 넘어져도, 우리가 실패해도, 우리가 어떤 모습과 어떤 형편에 있을지라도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의 사랑 앞에 믿음의 반응으로 나아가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가 그렇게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버리지 아니하시는 그 예수님을 기억하며 강하고 담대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나라를 취하는 여정에서 강하고 담대함으로 온전히 그 승리를 경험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는 강하고 담대함을 얻기 위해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여호와를 기억해야 합니다. 본문 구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하느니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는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호수아에게 직면해 있는 상황은 자신이 새롭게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워졌지만 사십 년간 이스라엘을 너무나도 잘 이끌어왔던 그 모세의 권위를 따라가지 못하는 두렵고 떨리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찾아가셔서 이제 일어나 내가 너에게 이미 선물로 준 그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시며 지금 이때가 내가 계획한 때라고, 내가 너를 이끌고 있다고 여호수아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며 너를 지금 이 시간 이끌고 있는 것처럼 너가 어디를 가든지 앞으로도 너와 함께하겠다고 여호수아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가나안은 이스라엘의 군사, 군사력과는 비교할 수 없이 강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는 국가였습니다. 여호수아는 앞으로 여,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 필연적으로 많은 시련들과 고초를 겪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자신을 이끌고 계시는 하나님께서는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사실을 기억할 때 앞으로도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그 험한 여정 가운데에서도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보호하시고 지혜와 능력을 주셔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을 취할 수 있도록 도우실 것이라는 믿음이 생겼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이십, 이십팔 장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아멘. 예수님은 임마누엘, 즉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하늘로 승천하실 때 홀로 있는 우리를 위하여서 성령님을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그 성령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비록 우리의 삶에는 여전히 우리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시련과 고초가 있지만 그 상황 가운데에서 성령님께서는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혜와 능력을 주시며 우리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승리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세상에서 생을 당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취하는 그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도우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어디에, 어디에 있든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강하고 담대함으로 하나님 앞에 반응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을 취하는 믿음의 여정을 온전히 감당해낼 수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에는 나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고난들, 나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의 상황들, 각자의 삶의 환경과 각자의 연령 속에서 겪을 수 있는 수많은 고난들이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여정 가운데에 승리를 약속하시고 결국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나라를 선물로 주실 것임을 믿음으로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통해서 계시한 것들, 하나님의 존재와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을 기억하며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의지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에 지금까지 역사하셨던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고 지금까지 우리를 구원으로 이끌으셨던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떠나지고, 떠나지 않으시고 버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은 그 어떤 것도 끊을 수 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성령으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셔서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삶의 고난의 때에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의지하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나라를 취하시는 저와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